강아지가 날 떠나는 한은 모르겠으나 내가 강아지를 떠나진 않아.
달콤한 추석 연휴, 안락사를 하루 남기고 구조된 짜장이가 두 달 만에 입양자의 품에 안겼습니다. 지난 이일 오전 일곱 시, 이날도 짜장이는 임보자의 따뜻한 손길에 눈을 뜨고 동네를 산책했습니다. 짜장이와 임보자의 마지막 아침 산책. 짜장이는 지난 구월부터 추석만 기다렸습니다. 전남 목포에서 경기 김포시까지 사백 킬로미터를 평일에 가기엔 너무 멀죠. 그래서 명절날만 기다린 겁니다. 케이티엑스로 세 시간, 취재 차량 한 시간을 타고 도착한 곳은 경기 김포시의 입양처. 백 평 넘는 마당에서 입양자 부부가 짜장이를 반갑게 맞았습니다. 이 집에는 이미 한 살 된 언니들 두 마리가 있는데요. 언니들도 짜장이를 반가워해야 할 텐데 제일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언니들이 짜장이에게 달려갑니다. 짜장이를 뱅뱅 돌고 이리저리 킁킁대고 멍멍 크게 짖고요. 짜장이는 다리 사이로 꼬리를 품고 임보자의 뒤로 숨었네요. 친해지려면 시간이 필요하겠죠. 짜장이와 두 언니가 주변 산책에 나섭니다. 황금빛 들판이 너무 예쁜 동네네요. 틈틈이 간식도 주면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다행히 한 시간쯤 지나자 세 마리는 친해집니다. 소심할 것 같던 짜장이가 언니들의 엉덩이를 살살 물러다니고 착한 언니들은 도망치면서 사이좋게 술래잡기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입양 신청서를 작성합니다. 사람 아이를 입양 보내듯 꼼꼼하게 대화했어요. 아차! 입양자 부부는 제일 중요한 한 줄이 빠졌다네요.
강아지가 날 떠나는 한은 모르겠으나 내가 강아지를 떠나진 않아.
그동안 정이 너무 많이 들었나 봐요. 두 달간 짜장이를 돌본 임시보호자는 결국 눈물을 흘렸어요. 대문 밖을 나서는데 등 뒤로 짜장이의 낑낑거리는 소리가 자꾸 들리니까 임보자는 떠나는 걸음을 재촉합니다. 그 마음을 누가 위로할 수 있을까요? 임보자도 짜장이에게 마지막 인사를 남깁니다. 행복하렴. 날 잊을 만큼 행복해야 해. 입양을 떠나는 짜장이의 생생한 모습이 궁금하다면 유튜브 개스트하우스를 검색해주세요. 위기의 동물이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